큰 글자 새 번역 성경 아가페 출판사. 2007년 대한성서공회. 표준새번역 머리말. 1983년 10월에 번역을 시작하여 1992년 성탄절 전야에 끝마무리를 하기까지 만 9년 3개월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번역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을 격려하셔서 성경전서 표준새번역이 완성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한없는 찬양과 감사를 드린다. 현재 한국 교회에서 쓰고 있는 성경전서 개역 한글판은 출간된 후 오랜 세월이 흐름에 따라 어려워하는 사람이 많아졌다. 이런 까닭으로 1980년대에 들어서면서 한국 교계의 많은 목회자들과 신도들로부터 앞으로 교회에서 개역 성경의 뒤를 이어 사용할 새 번역 성경을 준비해 달라는 요구가 강력하게 제기되어 대한성서공회에서는 표준 새번역 성경 번역을 계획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지금 쓰고 있는 개역 성경의 수정이나 교정이 아닌 전적으로 새로운 번역을 하되 개역 성경의 보수적인 정신과 한국 교회의 전통을 존중한다는 원칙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지침을 정하였다. 첫째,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10대와 20대 그리고 우리말을 아는 사람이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쉬운 현대어로 번역한다. 이것은 표준 새번역에 사용될 언어의 성격과 수준을 규정한 것이다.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통말, 곧 현재 우리나라 사회 대다수의 언어 인구가 널리 쓰고 있는 표준말로 번역한다는 것이다. 둘째, 원어의 뜻을 분명하게 파악한 다음 그것을 우리의 어법에 맞게 표현한다. 이것은 번역 원칙을 요약한 것으로서 번역 본문에서 번역 어투를 없애고 우리말 관용구를 활용하여 원문이 뜻하는 바를 우리말로 분명하게 정확하게 번역하며 더 나아가서 우리말을 쓰는 신도들이나 독자들이 쉽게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번역한다는 것이다. 원문을 읽는 독자의 이해와 번역문을 읽는 독자의 이해가 같도록 한다는 의지가 여기에 들어있다.
셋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와 교회 학교 교육에 사용할 수 있는 번역이 되도록 한다. 이것은 번역 성경의 용도를 밝힌 것이다. 그래서 개역을 바탕으로 교회에서 이미 널리 쓰이는 용어들은 표준 새번역에서 그대로 받아들였다. 장과 절 구분이 번역판들마다 약간씩 다른 경우가 있는데 표준 새번역은 장과 절 구분도 개역의 전통을 따랐다. 또 성경의 품위를 손상시키는 유행어나 저속한 표현은 쓰지 않았다. 넷째, 고유 명사의 음역은 개역을 따른다. 이 지침에 따라 인명과 지명 또는 음역되는 특수단어는 모든 우리나라 개신교 신도들이 익숙하게 쓰고 있는 개역의 음역을 그대로 따랐다. 다만 지금 우리나라 중 고등학교의 교과서에 나오는 성경의 몇 가지 고유 명사들은 성경 독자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역사 속에서 말씀하신다는 것을 더욱 실감할 수 있도록 교과서의 표기를 따라 바꾸었다. 애굽, 바사, 구스, 서바나, 구브로 등을 이집트, 페르시아, 에티오피아, 스페인, 키프로스 등으로 음역한 것이 그것이다. 다섯째, 우리나라 개신교에서 특별히 중요하게 여기는 용어는 할 수 있는 대로 바꾸지 않는다. 이에 따라 하나님, 독생자, 인자, 홍해, 언약 등 개역의 용어들은 거의 다 표준 새번역에서 그대로 썼다. 번역 대본으로는 구약 번역자들은 독일 성서 공회에서 출판한 히브리어 구약 성서 비블리아 헤브라이카 슈투트가르텐시아 1967년 77년에 실려있는 히브리어 마소라 본문을 사용하였고, 신약 번역자들은 세계 성서공회 연합회에서 출판한 그리스어 신약전서 제3판 1983년을 사용하였다. 성경을 번역하는 원칙에는 원문의 문법 형식을 번역문에서도 그대로 반영시키는 형식일치 번역과 원문이 다른 형식보다는 원문의 뜻을 옮기는 내용일치 번역이 있다. 두 가지 번역 방법의 장점을 취하고 단점을 버리는 것이 표준새번역 번역자들의 바람이었지만 실제 번역 과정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은 해결하기가 쉽지 않았다. 표준새번역에서는 원문의 뜻을 우리의 어법에 맞게 표현하려 하였다.
그래서 형식을 일치시키는 번역을 해도 우리의 어법에 맞고 원문과 똑같은 뜻을 전달할 수 있을 때에는 그렇게 번역을 하였고, 글자 그대로 번역하면 전혀 딴 뜻이 전달되거나 아무런 뜻도 없는 번역이 될 때에는 뜻을 살리는 번역을 하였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개역 신약을 따라서 개역 구약에서 여호와라고 한 표기를 주 또는 주님이라고 하였다. 다만 하나님께서 직접 이름을 계시하는 곳 출애굽기 3장 15절, 6장 3절에서는 개역 구약에서 써온 여호와라는 표기를 그대로 썼다. 또 여호와 표기와 결합된 이름들 곧 여호와 이레 창세기 22장 14절, 여호와 니시 출애굽기 17장 15절, 여호와 샬롬 사 6장 24절, 여호와 샤마 겔 48장 35절에서도 여호와를 그대로 썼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히브리어의 네 자음 문자는 아도나이, 주 또는 엘로힘, 하나님으로 읽어왔다. 신약 성경을 쓴 사도들은 하나님의 이름 네 글자를 쓸 때에는 예외 없이 주라고 하였다. 기독교 2000년의 성경 번역 전통에서 볼 때에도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네 글자는 늘 주로 번역되어 왔다. 주전 3세기부터 히브리어에서 그리스어로 번역되기 시작한 70인역 구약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주라고 번역한 뒤로 주후 4세기 라틴어 불가타역이나 16세기 루터의 독일어역, 17세기 영어 흠정역, 제임스 왕 역본 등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주라고 번역하였다. 원어에서 직접 번역된 세계의 주요 번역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번역할 때에 주라고 번역하였다. 성경전서 표준 새번역에서는 교회의 이러한 오랜 전통과 성경 번역의 전통을 따랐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봉헌하는 성경전서 표준 새번역에 복을 주셔서 이 성경을 읽는 이들마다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란다. 1993년 3월 15일. 새 번역 머리말. 성경전서 표준 새번역이 출간된 지 8년이 지났다. 그동안 많은 독자들이 이 성경의 번역에 대하여 여러 가지 좋은 의견들을 보내왔다. 또 16개 교단에서 파송된 개역개정 개혁위원들이 번역을 검토하기도 하였다. 대한성서공회는 한편으로는 성경의 번역과 개정에 대한 경험을 축적하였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세계 성서학계에서 발전시킨 성경 원문 연구에 대한 결과를 번역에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번 표준 새번역의 개정판은 그동안 성서공회로 들어온 의견과 번역 검토 결과와 성경 개정에 대한 경험과 여러 연구 성과들을 바탕으로 이루어졌다. 특히 그동안 교회들로부터 들어온 의견들을 원문에 비추어 충실하게 검토하며 개정에 반영하였다. 표준 새번역의 번역 원칙은 원문의 뜻을 우리말 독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번역하되 쉬운 현대어로 우리말 어법에 맞게 한국 교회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번역한다는 것이었다. 이번 개정에서는 이 번역 원칙을 그대로 지키면서 다음 네 가지 점에 착안하여 개정을 하였다. 첫째, 번역이 명확하지 못한 본문과 의미 전달이 미흡한 본문은 뜻이 잘 전달되도록 고쳤다. 둘째, 될 수 있는 대로 번역 어투를 없애고 뜻을 우리말로 번역 표현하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신학적으로 중요한 본문에서는 우리말 표현보다는 원문의 뜻을 그대로 반영하려고 노력하였다. 셋째, 원문 자체의 난해구에 관해서는 현대 성서학의 연구 결과를 응용하여 그 뜻을 밝히려고 노력하였다. 넷째, 대화문에서는 현대 우리말 존대법을 적용하였다. 새롭게 개정된 표준 새번역 개정판이 이 새 시대의 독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고 쉽게 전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란다. 성경전서 표준 새번역 개정판이 2001년 11월 성경전서 표준 새번역 개정판이 출간된 지 두 해가 지났다. 이 성경이 교회에서 자리를 잡아 가면서 읽히고 있다. 이제 성경전서 표준새번역 개정판의 책 이름을 좀 더 쉽고 친숙하게 부를 수 있도록 성경전서 새 번역이 잠시.